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드릴 업데이트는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Paul Atkins' first ever SEC Crypto Roundtable on April 25th. What to expect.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신임 위원장인 폴 애킨스가 4월 25일 열리는 SEC 암호화폐 round table에서 공식적으로 첫 연설에 나섭니다. 이번 회의는 암호화폐 수탁, custody 문제를 중심으로 디지털 자산 규제의 향방을 가늠할 수 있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요, Know Your Custodian: Key Consideration for Crypto Custody, 당신의 수탁자를 파악하고 암호화폐 수탁에 대한 핵심 고려사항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고요. 여러 가지 어젠다가 있지만 SEC 본부 워싱턴 DC에서 오프라인 및 유튜브 웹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생중계로 모두 참여가 가능합니다. 회의 시간은 4월 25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이고요. SEC는 올해 총 5차례의 round table 회의를 기획했고요. 이번이 세 번째 회의입니다. 앞서 3월 21일과 4월 11일에 열린 1차, 2차 회의에서는 각각 토큰의 증권성 판단과 암호화폐 거래 규제를 중심으로 논의가 진행되었었어요. 폴 애킨스 위원장은 이번 회의에서 개회사 발언자로 나서고요. 공식 취임 이후 처음으로 암호화폐 관련 회의에 직접 참여하게 됩니다. 그의 연설은 SEC의 디지털 자산 규제 접근 방식에 있어 중대한 방향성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특히 이번 회의에서는 SEC 내 비트코인 ETF 등 디지털 자산 관련 규제 완화를 적극 지지해온 crypto mom인 헤스터 피어스 위원을 포함한 다수의 commissioner들이 주도적으로 토론을 이끌 예정이에요. 또한 마크 우에다도 공동 개회사자로 예정되어 있어 내부 역학 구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번 회의를 XRP ETF를 포함한 17개 이상의 ETF 승인, 그리고 리플 SEC 소송의 정책적 파장 등 규제 명확화의 신호탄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체제 하에서의 SEC는 이전보다 더 개방적이고 기술 혁신 친화적인 규제 framework를 수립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 회의는 단기적으로 XRP ETF 승인 기대감, 장기적으로는 디지털 자산 수탁, 거래, 토큰화, DeFi 등 전방위적 규제 체계 구축을 위한 첫 단추로 간주가 됩니다. SEC는 이번 회의를 포함해 총 5차례의 암호화폐 관련 round table을 예정하고 있고요. 향후 일정은 4월 25일 폴 애킨스가 첫 참여해서 암호화폐 수탁에 대해서 논의하고요. 5월 12일은 토큰화입니다. 그리고 6월 6일은 탈중앙화 금융 DeFi 주제로 일정이 잡혔고요. 이처럼 세분화된 회의 주제는 단기적 ETF 논의부터 장기적 규제 정립까지 SEC가 단계별 접근을 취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회의에서 폴 애킨스가 밝힐 규제 방향성은 향후 2회차 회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번 회의는 단순한 청문회 수준이 아닌 SEC 내부 정책 기조의 변화를 가늠할 수 있는 핵심 분기점이고요. 특히 XRP ETF를 비롯한 여러 디지털 자산 기반 상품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시장 입장에서는 폴 애킨스의 첫 메시지가 시장 심리에 미치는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업계는 이번 회의 결과에 따라 ETF 승인, 수탁 규제, 그리고 리플 소송 이후 정책 기조까지 다양한 방향에서 제도권 연착륙의 가능성을 검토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업데이트 전달드리기 전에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짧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최신 소식과 차트 분석을 실시간으로 저희 전문가분들로부터 받으실 수 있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또 저희 트레이딩 공부방 같은 경우에도 링크 클릭하셔서 4개의 항목 중에 해당되시는 부분 체크하시고 간단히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 팀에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100% 무료고 저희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가 간단하고 많은 소통하셔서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셨으면 좋겠고요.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다음 업데이트 전달드리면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XRP price eyes $3 as new Ripple ETF amasses $40 million in net assets. 4월 8일 미국에서 정식으로 출시된 테크리움의 2배 레버리지 현물 ETF XXRP는 출시 3주도 채 되지 않아 순자산 4천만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XRP에 대한 기관의 신뢰와 기대가 매우 높다는 점을 방증하고요. 특히 테크리움의 CEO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XRP는 현재 가장 실용성이 뛰어난 암호화폐라고 발언하며 결제 및 토큰화 영역뿐만 아니라 최근 인수한 brokerage 서비스 히든로드까지 포함해 리플 생태계의 확장성과 실질적 유틸리티를 강조했습니다. ETF라는 제도권 금융 상품의 등장과 그에 따른 자산 유입은 XRP 가격이 2불 20센트의 저항선을 상향 돌파하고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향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주요 변수로 작용할 수 있어요. 시장 분석 플랫폼인 센티멘트에 따르면 100만 개에서 1억 개 사이의 XRP를 보유한 주소들이 최근 2억 6천만 개 이상의 XRP를 추가 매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XRP가 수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시점과 일치하고요. 단기적인 상승세에 대한 강한 확신을 보여주는 움직임입니다. 이러한 고래 투자자의 매수세는 일반적인 기술적 반등과는 차별화된 기관 고액 투자자의 포지셔닝 전략으로 ETF를 통한 제도권 자금 유입과 함께 상승 모멘텀을 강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XRP는 최근 3개월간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선 내에서 저점을 낮추는 움직임을 보였으나 현재 하락 평행 채널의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추세선 돌파가 확정될 경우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는 구조로 전환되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어요. 우선적으로 넘어서야 할 기술적 저항선은 2불 75센트이며 해당 구간 돌파 시 3달러 돌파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이후 다음 목표 구간은 3불 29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 선까지 상승할 경우 과거의 사상 최고가 갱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다만 상대 강도 지수 RSI는 최근 XRP가 2불 30센트까지 급등하는 과정에서 매수세가 다소 약화되고 있음을 시사하고요. 향후 상승세 지속을 위해서는 RSI가 50 이상으로 회복되고 상승세를 이어가야 합니다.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표인 MACD의 제로선 돌파 여부도 관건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만약 RSI가 다시 50 이하로 하락하고 MACD의 반등이 fake signal로 드러날 경우 XRP는 다시 조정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어요. 이 경우 단기 지지선인 2불 5센트가 붕괴되는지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해당 지점 하회 시 하락세가 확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랠리 이후 일부 트레이더들이 이익 실현 매도에 나서면서 상승세가 일시 정체될 수 있지만 기관 수요와 고래 매집이라는 중장기적 강세 신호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짧게만 요약하자면요. 미국 최초의 XRP ETF 출시와 빠른 자금 유입, 고래 투자자의 집중 매수는 XRP 가격에 대한 시장 전반의 기대감을 실질적으로 반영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기술적 저항선 돌파 여부에 따라 변동성이 존재하지만 2불 75센트와 3불 돌파 시 새로운 국면의 강세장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같은 구조적 상승의 기반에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실제 유동성과 제도권 신뢰의 결합이라는 점에서 XRP의 중장기 상승 여력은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인사이트들을 담아봤습니다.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셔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투자 성공을 거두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 성공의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댓글 달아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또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도 입장하셔서 최신 소식과 차트 분석 저희 전문가들로부터 받아보시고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쉽게 입장이 가능하니 참여하시고 소통하셔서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트레이딩방 같은 경우에도 링크 클릭하셔서 4개의 항목 중에 해당되시는 부분 체크하시고 간단히 번호 남겨주시면 저희 트레이딩 정보방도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